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어, 미국 패스코 워싱턴의 리버뷰 한인침례교회 담임 목사 Kim Sang-Yeol입니다. 오늘 여러분에게 드릴 그 설교 제목은 왜 다시 태어나야 하는가, 왜 다시 태어나야 하는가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요한복음 삼 장 일 절, 바리새인들 중에 니고데모가 하는 어, 니고데모라는 사람이 있었는데 그는 유대인들의 치리자더라. 바로 그가 밤에 예수님께 나와 그분께 이르되 랍비여, 우리가 당신은 하나님으로부터 오신 선생인 줄 아나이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지 아니하시면 당신이 행하시는 기적들을 아무도 할 수 없나이다 하매 예수님께서 그에게 응답하여 이르시되 진실로 진실로 내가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다시 태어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왕국을 볼 수 없느니라 하시니라. 니고데모가 그분께 이르되 사람이 늙으면 어떻게 태어날 수 있나이까? 그가 자기 어머니 태에 두 번째 들어갔다가 태어날 수 있나이까 하매 예수님께서 대답하시되 진실로 진실로 내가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물에서 나고 성령에게서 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왕국에 들어갈 수 없느니라. 육에서 난 것은 육이요 성령에게서 난 것은 영이니 내가 네게 이르기를 너희가 반드시 다시 태어나야 하리라 한 것에 놀라지 말라. 바람이 마음대로 불매 네가 그것의 소리는 들어도 그것이 어디서 와서 어디로 가는지 알지 못하나니 성령에게서 난 사람도 다 이러하니라 하시니라. 니고데모가 그분께 응답하여 이르되 어찌 이런 것들이 있을 수 있나이까 하매 예수님께서 그에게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의 선생이면서 이런 것들을 알지 못하느냐? 진실로 진실로 내가 네게 이르노니 우리는 우리가 아는 것을 말하고 우리가 본 것을 증언하노라. 그러나 너희가 우리의 증언을 받아들이지 아니하는도다. 내가 땅의 것들을 너희에게 말하여도 너희가 믿지 아니하거든 내가 하늘의 것들을 너희에게 말하면 어떻게 너희가 믿겠느냐? 하늘로부터 내려온 자 곧 하늘에 있는 사람의 아들 외에는 아무도 하늘에 올라가지 아니하였느니라. 모세가 광야에서 뱀을 든 것 같이 사람의 아들도 반드시 들려야 하리니 이것은 누구든지 그를 믿는 자는 멸망하지 않고 영원한 생명을 얻게 하려 함이니라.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하나님께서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자신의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것은 누구든지 그를 믿는 자는 멸망하지 않고 영존하는 생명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일 절에서 십육 절까지 읽었습니다. 사람이 왜 다시 태어나야 하는가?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이 다시 태어난다, 거듭남에 대한 오해가 있는데 먼저 그 무엇이 거듭남에 대한 오해인가 그것을 말씀드리고 성경적으로 거듭나는 것은 무엇을 말하는가, 다시 태어나는 것은 무슨 의미인가를 말씀드리기 원합니다. 이 오해가 있습니다. 인간의 개조, 예, 이것이 거듭난 것이 아닙니다. 방탕한 생활을 하다가 교회에 나와 마음을 고쳐먹고 착한 사람이 되었을 때 그걸 거듭났다고 그러는데 그건 성경적인 거듭남이 아닙니다. 또는 수양, 도를 닦아서 어떤 높은 경지의 그 종교인이 될 경우, 또 예를 들면 금욕생활, 수련, 뭐 수도사 생활, 이것이 다시 태어나는 것이 아닙니다. 또 교회에 나가서 침례나 세례를 받고 직분을 받고 또 종교의식에 참여하면서 하나님을 열심히 섬기면 그 사람이 거듭났다고 그러는데 그것이 이 주님이, 예수님이 말씀하신 거듭남이 아닙니다. 또 어떤 신비적인 체험을 하고 나서 거듭났다고 그러는데 그것도 아닙니다. 또 어, 이런 것 저런 것 뭐 어, 자기 체험을 말하면서 거듭났다고 말하는데 그것도 아닙니다. 이 거듭나는 것, 다시 태어나는 것은 하나님께서 하실 수 있는 일이기 때문에 오직 이 어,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요한복음 삼 장 오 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대답하시되 진실로 진실로 내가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물에서 나고 성령에게서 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왕국에 들어갈 수 없느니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성령은 하나님이십니다. 어, 사람이 그 왜 다시 태어나야 하는가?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여기 삼 장 십육 절에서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에서 영원한 생명, 십오 절에 영원한 생명이 나오고 십육 절에 멸망이 나옵니다. 다시 태어나지 아니하면 멸망을 당하기 때문에 사람은 다시 태어나야 합니다. 또 다시 태어나야만 영원한 생명, 하나님의 왕국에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삼 장 오 절, 요한복음 삼 장 오 절에 보면은 하나님의 왕국에 들어갈 수 있는 조건이 다시 태어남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람은 어, 이 세상에 태어날 때 죄인으로 태어나기 때문에 그 죄에, 죄가 있는 그 몸으로, 죄가 있는 상태로서는 하나님의 왕국에 들어갈 수 없고 죄의 삯은 사망이기 때문에 그 죄값으로 말미암아 지옥 형벌을 받게 되고 멸망을 당하기 때문에 사람이 하나님 왕국, 곧 천국에 들어가기 위해서는 다시 태어나야 하는데 그 다시 태어나는 것을 무엇으로 다시 태어나는가?
어, 육 절, 요한복음 삼 장 육 절에 보면 육에서 난 것은 육이요 성령에게서 난 것은 영이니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래서 성령에게서 영적으로 출생하는 것을 다시 태어남, 거듭남이라고 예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여기 니고데모라는 사람이 일 절에 보면 바리새인들 중에 니고데모라 하는 사람이 있었는데 그는 유대인들의 치리자더라. 이 사람은 유대인의 그, 어, 높은 벼슬을 가진 사람이에요. 이 사람은 또 높은 그, 어, 관직에 있었기 때문에 돈도 많을 것입니다. 그러니까 명예, 권력, 돈, 어, 좀 세상적으로 어, 출세한 사람이라 하겠죠. 자기, 예, 자기가 원하는 것 다 가진 사람이에요. 그리고 또 종교인 중에서도 바리새파는 아주 열심히 이, 그 거룩한 생활, 분리된 생활을 하면서 또 하나님께 십일조도 잘 드리는 그런, 어, 종파가 바리새인들 중입니다. 바리새파인데요. 이, 에, 니고데모가 밤에 예수님께 찾아온 거예요. 그러니까 종교를 가졌고 열심히 지금 종교 생활하고 또 명예도 가졌고 권력도, 어, 가졌고 뭐 자기 그, 어, 세상적으로 좀 인간적으로 뭐 모든 것 다 가진 것, 어, 원해, 원하던 것을 다 가졌는데 그래도 그 마음속에 만족이 없어서 결국 밤에 예수님께 찾아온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 니고데모의 그 인격을 보면은 지금 예수님의 이때 그 나이는 삼십 대입니다. 삼십 대. 근데 니고데모는 그 유대인들의 치리자이기 때문에 어, 어, 요즘 대부분 판사격인데 상당히 나이가, 어, 많은 걸로 우리가 추측할 수 있어요. 근데 나이 많은 사람이 밤에 이 젊은 삼십 대 그 청년에게 밤에 이렇게 찾아온 것을 보면은 굉장히 그 어떤 영적인 갈망이 있었고 또 이 사람은 겸손한 사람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니고데모를 보고 아, 이 사람의 진정한 그, 이 사람에게 진정한 필요는, 어, 세상적인 어떤 육신적인 그런 필요가 아니라 이 사람에게는 그 영적인 필요가 지금 시급하구나, 그것을 아시고, 어, 이 사람에게 삼 절에 보면 삼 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그에게 응답하여 이르시되 진실로 진실로 내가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다시 태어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왕국을 볼 수 없느니라. 니고데모는 이 종교생활을 하면서 하나님을 믿기 때문에 그 하나님의 왕국을 어떻게 하면 들어갈 수 있는가, 그것이 참 상당히 의문인 것을 늘 마음 한구석에 내가 어떻게 하면은 하나님 왕국에 들어갈 수 있을까, 천국에 들어갈 수 있을까, 그런 그 question, 그런 의문, 그런 질문이 늘 마음속에 있는 것을 예수님께서 꿰뚫어 보신 거예요. 그 마음을 꿰뚫어 보시고 어, 네가 어, 하나님의 왕국에 들어가기 원한다면은 반드시 다시 태어나야 한다. 이렇게 말씀하신 겁니다. 요한, 아, 마태복음 십 장 이십팔 절에 보면은 예수님께서는 혼과 몸을 다 능히 지옥에서 멸하시는 분을 두려워하라. 곧 하나님을 두려워하라. 근데 하나님은 혼과 몸을 지옥에서 멸할 수 있는 그런 분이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사람이 왜 다시 태어나는가? 이렇게 무서운 지옥이 있기 때문에 다시 태어나서 하나님의 왕국에 들어가야만 합니다. 만약 다시 태어나지 아니하면 이 지옥 형벌을 면할 수가 없어요. 삼 장 십육 절에 멸망이라고 표현했는데 이 멸망은 지옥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이 다시 태어나면 영이 죽어 있어요. 에베소서 이 장 일 절에 보면은 사람은 이 죄로 말미암아 영이 죽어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영이 죽어 있기 때문에 영이 죽은 채로 사람이 이제 태어나는데 그 죄로 말미암아 영이 죽은 채로 태어나니까 예수님께서, 우리 주님께서 이 다시 태어난다, 이것은 영이 살아야 한다. 이게 영적 출생을 해야 한다, 그런 뜻입니다. 육 절에 육으로, 육으로 난 것은 육이요 성령에게서 난 것은 영이니. 여기서 육은, 육은 이제 그 부모를 통해서 태어난 걸 말씀하죠. 어, 어머니를 통해서 세상에 이제 육체가 태어나는데 이 영이 한 번 더 태어나야 하는 거예요. 영이 성령에게서 난 것은 영이니. 그러니까 두 번 나야 한다는 뜻이죠. 어, 두 번, 육체적인 출생과 영적인 출생, 이것을 지금 말씀하신 겁니다. 에베소서 사 장 십칠 절 십팔 절에 보면은 이제부터 너희는 다른 이방인들이 그들의 헛된 생각 속에 걷는 것 같이 걷지 말라. 그들은 지각이 어두워져서 그들 속에 있는 무지함과 그들의 마음에 눈먼 것으로 인해서 하나님의 생명에서 떠나 있다, 떨어져 있도다, 그런 말씀이 있습니다. 다시 태어난 것은 하나님의 영에게, 사람이 그 하나님의 영에게서 사람의 영이 태어나는 것을 다시 태어난다. 그렇게 성경은, 예수님은 말씀하시는 거는 거예요. 하나님의 생명을 받아들이는 것, 그것을 다시 태어나는 것, 거듭남이라고 어, 말씀하신 겁니다. 그러니까 그 거듭남, 다시 태어남은 위에 계신 하나님께로부터 어, 영적으로 출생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어떤 도덕적으로 개선하거나 또 수양하는 것, 또 어떤 그 행위를 고쳐 뭐 착한 행위를 한다든지 그런 어떤 종교적인 어떤 행위를 말하는 게 아닙니다.
다시 태어남, 우리가 육체로부터, 육체의 부모로부터 태어난 생일이 있듯이 하나님께로부터 태어난 영적인 생일이 있어야만 합니다. 예, 그러면 하나님에게서 어, 태어나려면 어떻게 해야 하는가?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그분을 받아들인 자들, 곧 그분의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다 하나님의 아들이 되는 권능을 그분께서 주셨으니 이들은 혈통으로나 육신의 뜻으로나 사람의 뜻으로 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에게서 태어난 자들이니라. 다시 읽어드릴게요. 그분을 받아들인 자들, 여기서 그분은 예수님을 말씀합니다. 예수님을 받아들인 자들, 영접하는 자들, 곧 그분의 이름, 예수님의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다 하나님의 아들이 되는 권능을 그분께서 주셨으니 이들은, 그러니까 믿는 자들은 혈통으로나 육신의 뜻으로나 사람의 뜻으로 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에게서 태어난 자들이니라. 그러니까 하나님께로부터 태어나는 방법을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에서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회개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마음에 영접하면은 하나님의 아들로 다시 태어나게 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신분이, 영적 신분이 육체적인 신분이 아니고 영적 신분이 하나님의 아들이 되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아들로 내가 다시 태어나는 거 엄청난 축복 아닙니까? 어, 하나님에게서 태어나면은 하나님의 생명이 그, 그 영 속에 있고, 그 사람 믿는 자 사람의 영 속에 있고, 또 하나님의 성품을 받게 됩니다. 베드로서 일 장 사 절에 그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또 갈라디아서 이 사 장에 보면은 사 장 육 절, 너희가 아들이므로 하나님께서 자신의 아들의 영을 너희 마음속에 보내사 아바 아버지 하고 부르짖게 하셨느니라. 그러니까 하나님을 아바 아버지 하고 이렇게 부르짖게 된다는 거예요. 왜요? 그 아들의 영, 예수 그리스도의 영을 받았기 때문에. 그러니까 예수님을 영접하면 어, 예수님이 지금 셋째 하늘에 계시는데 그 셋째 하늘에 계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영으로 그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는 믿는 자들의 영 속에 오신다는 겁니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 사십오 절에 보면은 그분은, 그 예수님은 지금 살려주는 영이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니고데모는 종교인이기 때문에 종교생활은 열심히 하지만 이런 그 거듭남, 다시 태어남, 영적 출생 이런 것을 경험하지 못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 니고데모에게 네가 필요한 것은 열심히 종교생활을 했지만은 하나님의 생명이 없다. 그리고 내게 네가 정말 절실하게 필요한 것은 하나님의 생명이다. 그런 뜻으로 다시 태어나야 한다고 그렇게 말씀하신 겁니다.
오늘날도 마, 어, 많은 사람들이 그 종교인들이 착한 행위, 좀 어떤 그 선한 일을 통해서 죄 문제를 해결하고 천국에 간, 에, 간다는 그런 어, 잘못된 음, 교리를 믿고 있는데 성경은 어떤 행위로 절대 천국에 갈 수 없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왜 그러냐면은 아담으로부터 그 죄의 그 성품을 물려받았기 때문에 아담 안에서는 죄인이기 때문에 죄인은 죄의 값을 받아야 하고 또 죄, 그 죄값으로 말미암아 그 멸망의 장소 지옥으로 들어가, 들어갈 수밖에 없다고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 팔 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무리 세상에 착하게 살아도 착한 사람이라 할지라도 모든 사람이 좀 그 착한 사람이라고 그렇게 인정할지라도 하나님 앞에서는 죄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생명이 없기 때문에 천국에 갈 수 없고 어, 아무리 착하게 살아도 지옥에 갈 수밖에 없는 그런 운명을 가지고 인간은 이 세상에 태어난 것입니다. 그래서 회개와 믿음으로 회개하고 믿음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을 할 때 예수 그리스도께서 영으로 그 믿는 자들 마음속에 들어가셔서 이제 하나님의 그 아들, 여기서 이제 독생자는 예수님이시고 어, 그 믿는 자들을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말씀하실 때는 양자라고 어, 성경은 갈라디아서 사 장 오 절은 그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여기서 요한복음 어, 삼, 삼 장 어, 오 절에 예수님께서 대답하시되 진실로 진실로 내게, 내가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물에서 나고 성령에게서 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왕국에 들어갈 수 없느니라. 이 물이 무엇이냐고 어, 질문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근데 이 물을 어떤 분들은 말씀으로 해석합니다. 에, 에베소 오 장 이십육 절에 근거해서 이 물은 말씀이다. 그러니까 말씀으로 거듭나고 어, 성령으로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왕국에 들어갈 수 없다. 이제 그렇게 해석들 하고 있고, 또 어떤 분들은 물은 침례라고 합니다. 어, 침례 요한의 그 물침례를 의미한다고 해서 이것은 회개의 침례다, 그렇게 이제 해석하는 사람도 있는데, 어, 저는 어, 어, 어떻게 믿느냐 하면은 이 육에서 난 것은 육이요 성령에게서 난 것은 영이니, 이제 육 절에 말씀하셨기 때문에 이 육은 어머니 그 어, 자궁 속에 있다가 우리가 태어나지 않습니까? 근데 그 어머니 자궁 안에 양수라는 게 있어요. 양수. 어, 열 달 동안 어, 물속에 있는 거예요. 그 이 태아가. 그래서 이게 물에서 나고 성령에서 어, 나지 아니하면 오 절과 이렇게 연결해서 어, 육 절, 육 절과 연결해서 해석한다면 이 육, 그 앞에 그 물은 그 어머니 그 자궁 안에는 양수를 의미하지 않느냐. 그래서 이제 그 거기 물은 어, 그 어머니 그 모태의 물로 어, 그렇게 해석하고 그렇게 믿습니다. 다시 태어나는 것은 구원을 얻는 것과 같습니다. 회개하고 주 예수님을 믿는 믿음을 가질 때 <clears throat> 구원을 받습니다. 그러니까 다시 태어나는 것이 곧 구원받는 것입니다. 같은 의미예요. 믿음이 하나님에게, 어, 믿음이 하나님에게서 어, 이렇게 태어나게 합니다. 이게 회개와 믿음이 하나님에게서 태어나게 합니다. 어떤 행위로 하나님에게서 태어난 게 아니라 회개와 믿음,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는 그 믿음, 그 믿음만이 다시 태어나게 합니다. 사람에게는 영이 있는데 하나님이 만들어 주신 그 영이 있는데 그 영이 그 죄로 말미암아 죽어서 어, 참 사람 하나님에게 그 하나님의 왕국에 들어갈 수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시 말씀드립니다. 영적 출생, 영이 살아야 합니다. 그게 이제 이 그 저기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대로 인간이 창조되는데 이 짐승과 다른 점이 그 부분이에요. 하나님을 만나고 또 하나님을 받아들이는 기관이 사람의 영입니다. 이 영, 영으로서만이 하나님을 인식할 수 있고 하나님과 교제할 수 있고 어, 하나님을 느낄 수 있는 그 기관이 영이에요. 그 고린도, 고린도전서 그 이 장 십일 절 십이 절에 보면은 고린도전서 이 장 십일 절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이 장 십일 절 십이 절 보면 사람의 것들을 사람의 속에 있는 사람의 영 외에 누가 알리요? 어, 이와 같이 하나님의 것들도 하나님의 영 외에는 아무도 알지 못하느니라. 이제 우리가 세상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하나님으로부터 난 영을 받았으니 이것은 우리가 하나님에게서 우리에게 값없이 주신 것들을 알게 하려 함이라. 여기 이 세상의 영이 있고 하나님으로부터 난 영이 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래서 거듭난다, 다시 태어난다 이 말은 하나님으로부터 난 영, 그 영적 출생을 의미합니다.
사람이 이제 그 영, 혼, 몸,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이십삼 절에 보면은 사람이 이렇게 세 부분으로 구성이 됐는데 영, 혼, 몸. 혼은 이 정신적인 부분, 이게 생각, 감정, 의지, 이게 이제 혼에 해당해요. 그래서 영, 혼, 몸 이렇게 세 부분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혼과 몸, 혼, 몸 이걸로는 천국에 갈 수가 없는 거예요. 하나님의 왕국에 들어갈 수 없는 거예요. 영이 살아야 하나님의 왕국에 들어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양심적으로 어, 참 조용히 그 하나님 앞에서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과연 음, 내가 참 한평생 살아갈 때 얼마나 많은 죄를 지으면서 사는가, 지금까지 얼마나 많은 어, 죄를 지었던가, 이걸 생각하면은 여기 니고데모에게 예수님이 말씀하신 그 말씀이 여러분에게도 해당되는 말씀이라고 생각합니다. 모든 사람은 로마서 삼 장 이십삼 절에 모든 사람이 죄를 지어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이렇게 말씀하시고 있고, 로마서 삼 장 십 절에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으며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세상의 아담 안에서 모든 사람은 어, 죄를 가지고 태어나기 때문에 다시 태어나야만 하나님의 영으로 성령으로 어, 다시 태어나서 하나님의 생명을 얻어야만 어, 참 천국에 그 하나님 왕국에 들어갈 수 있다는 이 복음을, 기쁜 소식을 이해를 하시고 어, 여러분도 회개와 믿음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마음에 받아들여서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 십삼 절에 있는 말씀처럼 하나님께로 태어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어떻게 하면은 예수 그리스도를 마음에 받아들일 수 있을까 하는 그 방법을 제가 로마서에서 좀 말씀드리겠는데요. 로마서 십 장, 로마서, 로마서 십 장 구 절에 이런 말씀이 있어요. 구 절. 어, 네가 만일 네 입으로 주 예수님을 시인하고 하나님께서 그분을 죽은 자들로부터 살리신 것을 네 마음속으로 믿으면 구원을 받으리니. 다시 예, 읽어드릴게요. 네가 만일 네 입으로 주 예수님을 시인하고, 이 시인이란 말은 고백을 말합니다. 그러니까 주 예수님 앞에서 내가 죄인인 것을 고백을 하고 주 예수님께서 그 내 죄값으로 십자가에 피 흘려 죽으신 것을 마음속으로 믿고 또 고백을 하고, 하나님께서 그분을, 그 예수님을 죽은 자들로부터 살리신 것을 네 마음속으로 믿으면 구원을 받으리니, 이제 죽은 자들로부터 살리신 것, 이것을 이제 부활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부활. 그러니까 주 예수님의 십자가에 피 흘려 죽으심과 그 부활, 그 사실이 이, 이 구원의 그 길인데, 구원의 방법인데, 그걸 머리로만 알았다 해서 구원받는 게 아니라 에, 네 마음속으로 믿으면 구원을 받으리니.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아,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께서 내 죄값으로 십자가에 피 흘려 죽으시고 또 삼 일 만에 부활하셨는데 그 사실을 믿고 마음속으로 받아들이면 약속하기를 구원을 받으리니 이렇게 약속했어요. 그러니까 이것이 거듭나는 거예요. 어, 십 절에 보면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니라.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예수 그리스도를 마음으로 영접하고 믿어서 의에 이른다. 이 의는 죄가 하나도 없는 거예요. 어, 죄가 하나도 없는 그 예수 그리스도의 의를 에, 힘입어, 이렇게 힘입어서 천국에 들어가는데 그 상태에 하나도 죄, 어, 너는 죄가 하나도 없다. 너는 어, 무죄다 하는 그 법정에서 이제 무죄 선언하면은 이렇게 그 죄인이 아니라 에, 좀 의롭다 하는 그, 그런 뜻인데, 죄가 하나도 없다 하는 그런 뜻인데, 사람이 예수 그리스도를 마음으로 믿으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니라. 그래서 이렇게 에, 기도하십시오. 어, 주 예수님, 나는 지금까지 죄인으로 살아왔습니다. 어, 이 시간 내가 어, 주 예수님을 마음에 받아들이고 좀 니고데모처럼 다시 태어나서 하나님의 왕국, 천국에 에, 가기를 원합니다. 어, 이 시간에 제가 어, 회개하고 주 예수님을 제 마음속에 받아들입니다. 제 마음속에 오셔서 어, 내 인생의 주님이 되어주시고 나의 구원자가 되어주십시오. 이렇게 기도하면은 영으로, 영으로 예수님께서 마음에 들어가신다고 약속을 하셨어요. 그래서 그 뒤부터는 떠나지 않습니다. 한번 예수님께서 영으로 마음속에 오시면은 절대로 떠나지 않습니다. 내가 우리가 천국 갈 때까지 이 세상에 우리를 지키시고 보호하시면서 천국 갈 때까지 보호하시면서 우리를 어, 만약 우리가 이제 이 세상 그 몸이 죽지 않습니까? 그럴 때 이제 우리 영혼을 천국으로 데려가시죠. 이 몸은 죄의 몸이기 때문에 흙으로 어, 갈 수밖에 없는 거예요. 이 죄의 몸은 천국에 갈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그 이 죄의 몸도 이제 어느 날 에, 죄가 하나도 없는 그런 몸으로 다시 변화시켜서 이제 천국으로 데려가시기 위해서 다시 이제 오신다고 성경에 말씀하시고 있는데, 이 말씀을 들으신 여러분, 요한복음 삼 장에서 예수님께서 니고데모에게 네가 반드시 다시 태어나야 하나님 왕국에 들어갈 수 있다는 이 말씀을 꼭 기억하고 회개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마음에 꼭 영접하시기 바랍니다.
예, 저는 천구백칠십육 년 사월 십팔 일 회개하고, 제가 스물여섯 살 때인데 회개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을 마음속에 받아들였어요. 그 이후로 어, 제 마음속에서는 주님이 기쁨을 주시고 평안을 주시고 항상 그 천국을 소망으로 삼고 참 주님을 섬기면서 지금까지 예, 행복한 삶을 살았습니다. 어, 여러분도 저와, 저와 같이 예수님을 영접하고 예수님이 주시는 그 행복을 누리면서 사시기를 바랍니다.